운동과 숙면에 도움을 주는 가성비 영양템들을 언박싱합니다. 필수템들을 소개하고 자세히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기대하세요. 5위입니다. 올라 120 스포츠 에너지젤 콜라맛 10개 세트로 운동 중 지친 몸에 활력을 더하세요. 아미노산 성분과 콜라맛의 짜릿함이 10% 할인된 18,000원에 활기찬 에너지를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피부 속부터 채워지는 건강한 아름다움. 보령 저분자 피쉬 콜라겐 2개로 맑고 생기 넘치는 매일을 만나보세요. 흡수율 높은 300달톤 콜라겐이 촉촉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선사합니다. 3위입니다. 국내산 금산 인삼의 풍미를 그대로 생인삼 쉐이크로 건강하게 시작하세요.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밤이온 수면음료 15개, 20ml. 편안한 밤을 위한 건강한 선택. 잠들기 전 마시는 영양 가득한 음료입니다. 꿀잠을 응원하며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세요. 1위입니다. 웨이프로 P80 우유맛 2kg 헬스 보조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단품 1개, 25% 할인된 39,000원에 건강한 시작을 응원합니다. 든든한 영양 공급으로 활력.